안녕하세요, 텐이어입니다. 오늘 살펴볼 회사는 유진테크입니다. 유진테크는 반도체 장비 제조회사로 전 공정의 웨이퍼 처리 공정 중 박막 형성 재료를 화학 반응에 의해 반도체 기판 위에 박막을 형성하는 장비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외에도 유진테크는 반도체 전 공정 중 박막 증착에 사용되는 화학 물질인 반도체용 산업가스와 소재도 생산하고 있으며 각 사업 부문별 매출 구성을 살펴보면 장비 부문이 팔십팔 퍼센트, 반도체용 산업가스 및 소재가 삼 퍼센트, 기타 원부자재가 구 퍼센트 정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참고로 반도체 전 공정 소재는 제조 공정, 즉 노광, 증착, 식각과 관련된 화학 소재를 말하는데요. 증착 공정 소재인 전구체는 화학기상 증착법, 원자층 증착법 등의 반응기에 유입되어 화학 반응을 일으키고 원하는 성분의 박막이 웨이퍼에 증착되도록 하는 역할을 하며, 유진테크는 전구체 물질의 설계에서 합성, 정제, 유통까지 일괄 생산 능력을 구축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간 유진테크 실적을 살펴보면 이천십팔 년 이천이백이억 원에서 이천십구 년 이천오십오억 원, 이천이십 년 이천이십육억 원으로 이천억 원대에서 매출이 정체되는 모습을 보였는데요. 지난해에는 고객사 설비 투자 확대에 따른 주력 제품 판매 호조 및 신규 제품 판매 확대로 전년 동기 대비 육십 점 이 퍼센트 증가한 삼천이백사십육억 원을 달성했습니다. 같은 기간 동안 영업이익은 사백억 원대에서 이백억 원대로 감소하는 모습을 보이다가 고객사 설비 투자 확대에 따른 마진 증가로 전년 동기 대비 이백삼십일 점 삼 퍼센트 증가한 칠백삼십구억 원을 달성했습니다. 유진테크는 지난해 이 분기에 매출액 오백이십구억 원, 영업이익 육십이억 원을 달성했는데요. 올해 이 분기에는 칠백육십이억 원, 육십억 원을 달성하며 매출 성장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어서 안전성을 살펴보겠습니다. 올해 이 분기 기준 유진테크의 부채 비율은 이십 점 일 퍼센트로 타인의 자본에 의존하지 않고 자기 자본을 잘 활용하고 있으며, 유동비율 역시 사백오십팔 점 이 퍼센트로 단기 채무에 대한 지급 능력을 충분히 확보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최근 세 개 분기 영업활동 현금 흐름 역시 플러스 흐름을 이어가고 있어 전반적인 재무 상태는 양호한 편이며 당장 재무 리스크가 불거질 가능성은 현저히 낮다고 봅니다. 이어서 유진테크 배당금을 살펴보겠습니다. 유진테크는 실적이 정체된 이천십팔 년도부터 이천이십 년까지 한 주당 이백삼십 원의 배당금을 지급했는데요. 실적이 상승한 지난해에는 한 주당 배당금을 이백칠십 원으로 상향 조정했습니다. 올해 상반기까지 실적 상승세가 이어지고 있는 만큼 올해에도 한 주당 이백칠십 원의 배당금을 지급할 가능성이 높다고 보며, 지난해 지급한 한 주당 배당금 이백칠십 원을 바탕으로 현재가 기준 배당 수익률을 산정하면 일 퍼센트입니다. 이어서 유진테크 주가 흐름을 살펴보겠습니다. 유진테크 주가는 실적이 정체된 이천십구 년 팔월에 구천오백십 원까지 떨어졌다가 이내 반등했고, 실적과 수익성이 개선된 지난해에는 유진테크 주가가 단기 급등하여 오만 오천백 원에 이르렀습니다.
이후 글로벌 경기 침체에 따른 메모리 수요 둔화 및 고객사 투자 축소와 지연 우려로 인해 급락하여 현재 유진테크 주가는 이만 칠천 원대에서 거래되고 있습니다. 그간 유진테크는 전체 매출이 에스케이 하이닉스에 지나치게 의존하고 있다는 평가를 받아왔습니다. 참고로 올해 상반기 역시 유진테크 매출의 약 칠십오 퍼센트가 에스케이 하이닉스에서 나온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유진테크는 이 같은 매출 의존도를 해소하기 위해 차세대 증착 장비로 불리는 원자층 증착 장비 판매에 적극적으로 나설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시장은 삼 분기부터 유진테크가 삼성전자에 원자층 증착 장비를 납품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는데요. 사실 배치형 원자층 증착 장비 시장은 그간 일본 업체인 도쿄 일렉트론이 독점해 왔습니다. 일본 업체가 해당 업계를 독점할 수 있었던 것은 우수한 기술력을 확보하고 있었기 때문인데요. 유진테크는 이천십칠 년도부터 배치형 원자층 증착 장비 개발에 착수했습니다. 시장 전망대로 유진테크가 반도체 장비 부문에서 원자층 증착 장비 판매를 본격화하며 삼성전자에 납품을 할 경우에는 에스케이 하이닉스향 매출 의존도를 낮춤과 동시에 추가적인 외형 성장을 도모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단 삼성전자가 도쿄 일렉트론 및 기타 일본 원자층 증착 장비 업체들과도 거래를 하고 있기 때문에 단기간 내에 급격한 매출 신장은 어려울 것으로 보이며 중장기적인 관점에서 매출과 수익성이 개선되는 모습을 보일 것 같습니다. 따라서 유진테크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원자층 증착 장비 납품 여부와 에스케이 하이닉스의 매출 의존도를 모니터링 하시면서 매매 여부를 결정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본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영상 속 자료들은 투자자의 증권 투자를 돕기 위해 배포되는 자료입니다. 영상 속 자료와 이미지, 영상에 대한 불법 복제 및 배포를 금합니다. 또한 본 채널과 영상에 수록된 내용들은 신뢰할 만한 정보 출처로부터 얻은 것이지만 본 채널은 자료의 정확성과 완전성을 보장하지는 않습니다. 따라서 상기의 자료와 영상은 어떠한 경우에도 구독자 및 시청자의 투자 결과와 관련된 법적 책임 소재에 대한 증빙으로 사용될 수 없음을 알려드립니다. 끝으로 모든 투자의 결정과 이에 대한 결과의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음을 알려드립니다.